제가 세계 최고의 전문가입니다. 전문가로서 해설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비공개 의총 때 제가 가서 발언을 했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아무래도 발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작년에 법사위원장으로 검찰 특활비 특경비를 전액 삭감했는데, 네, 했는데 이렇게 되면 국민들이 이것을 납득하겠느냐.
네. 그 박수 받았잖아요.
그래서 국민들께 충분한 설명이 필요하다.
그렇습니다. 네.
나는 검찰 특활비가 필요 없다고 보는 사람이고 어, 검찰 특경비는 필요에 따라서는 그 부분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.
네.
왜냐하면 그 경비 쓰는 거거든요.
음.
어, 그래서 어, 그래서 저는 이것은 매우 어, 문제 있는 조치다. 그렇지만 당 지도부가 결정하면 나는 따르겠다. 아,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그때 설명을 하면서 오늘 또 설명을 제가 드리겠는데 어, 제가 그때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계속 했던 얘기는 증빙 서류를 갖고 와라.
그렇죠. 음. 그게 핵심이었죠.
그러면 증빙된 만큼만 반영해 주겠다.
그렇습니다.
그래서 특활비는 증빙 서류를 안 갖고 왔습니다. 근데 저희가 법사위 할 때 명절 똑값으로 나간 의혹, 그리고 어, 뭐 삼겹살 사 먹고 술 사 먹고 하는 의혹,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
공기청정기 비용으로 뭐 썼다든가.
아.
그래서 이런 것은 증빙을 못 하는 거였거든요.
말도 안 되는 거죠.
그래서 그래서 본인들이 구린 구석이 있으니까 증빙 서류를 못 갖고 왔기 때문에 전액 삭감을 했고요.
네. 네.
특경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필요한 음, 경비가 있다면 그거를 지난해 어떻게 썼는지 갖고 와라.
음, 증빙해라.
그게 못 갖고 와서 어, 그것은 전액 삭감한 것이거든요.
음.
자, 그렇다면 앞으로 이재명 정부 시대의 검찰 뭐 한 일 년 정도 유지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필요한 것은 이만큼 이만큼 필요합니다.
네. 네. 음.
어, 그게 필요하거든요. 비밀 수사라든가 아니면 보안 수사라든가 이게 공개되면 어, 굉장히 어려운 수사의 난항을 겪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개혁 입법이 통과된 이후에 그것은 지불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고 이건 이해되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.
근데 지금 최욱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검찰개혁이 되는데 무슨 특활비가 필요하냐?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아, 시, 유예기간.
일 년간 유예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검찰로 수사를 마약 수사라든가 등등 이런 보안 수사 이런 걸 해야 되지 않습니까?
아, 유예기간. 음.
그 기간 동안 그렇게 하는 것이고 완전히 이, 이 검찰개혁법이 통과가 돼서 공소청으로 가면 수사를 안 하는데 무슨 수사 비용이 들어갑니까?
유예기간. 아. 음.
그럴 때는 다시 네, 없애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.